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불같이 빛나게 하소서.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믿는 만민이 참도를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늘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늘 영광 나타내소서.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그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 만백성 듣게 하소서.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를 사랑하고 사모하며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침마다 새벽마다 주의 말씀을 아버지 엎드리며 그 말씀을 강론하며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 우리 모두가 경건의 삶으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다 개쳐버리게 하시고 오늘도 찬송을 부리며 예배하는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속죄함 받은 그 은총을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의롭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속죄함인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하나님, 참으로 이 시간도 다시 한번 우리 마음과 심령 속에 주의 성도들 속에 성령으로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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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 안에 감춰있던 모든 죄와 허물과 그리고 게으름과 나태와 그리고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가득 차 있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도와주셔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겨 주옵소서. 이 아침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오늘 주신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마태복음의 예, 육 장 예, 보겠습니다. 우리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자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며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자, 하나님 앞에서 더욱 진실하라. 예. 세상을 살면서 타인의 시선을 완전히 의식하지 않는 것은 참으로 우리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신앙의 자 영역까지 연장되어져서는 참으로 곤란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인에게 자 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며 금식과 기도로 영적인 생활을 하는 것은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자, 그러나 문제는 이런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는데 자, 초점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니 외식하게 되고 사람에게 박수를 받으려니 과장하게 되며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다가 보니 너무 쉽게 타협을 시도하는 것이랍니다. 궁극적으로 신앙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신본주의를 우리는 지향하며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달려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의 생각과 그리고 시선으로 가득 차 있으니 매우 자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오늘 자기의 유익을 따라 옳고 그름의 기준과 잣대를 바꿔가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은 너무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 보라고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 앞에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지요. 오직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어 살겠다며 자, 우리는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어리석은 이는 기껏 좋은 일을 하고도 욕을 얻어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를 향한 사람의 칭찬과 박수가 예, 얼마나 그것이 지속될 수 있을까입니까? 하나님은 장차 우리에게 허락하실 상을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가 행한 구제와 금식, 기도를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사람의 영광으로 바꾸는, 자, 맞바꾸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주의 종들이 참으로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람에게 받는 칭찬이 훗날에 비난거리가 되어지는 것들이 정치판에 얼마나 또한 많이 있습니까? 지금의 박수가 훗날 야유가 되어지는 일들이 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자 너희 구제함을 엄밀하게 하라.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자 상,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세상의 예, 칭찬과 박수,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으로부터 환호를 받기를 자 즐겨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장차 영원의 때 하나님 나라에 이사가서 그곳에서 받게 되어질 영원한 상급이 있게 되어지는데, 이 땅의 세상 사람으로부터 구제하고 그리고 자 여러 가지 많은 선한 일을 행하고 그들로부터 박수를 받고 칭찬을 받고 영광을 받아버리게 되어진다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에는 너희가 그 상이 없다고 분명히 성경에서는 말씀해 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너희는 주의하라 그랬어요. 주의하라. 다시 말하면 더욱 진실하라 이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진실하지 못한다면 이거는 외식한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 거짓에 속한 마귀에게 자 포장되어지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지면서 우리의 자신의 심령들이 자 영적인 것들이 자 올무에 사로잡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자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당에서 예 거리에서 예 사람들을 모아놓고 목회자들을 모아놓고 예 그곳에서 예 참으로 행하는 그 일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자, 영광을 받아버리게 되어진다면 하나님 앞에서 장차 받을 상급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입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예, 갚아, 갚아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제에 대해서 예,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참으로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죠. 본문은 서기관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행실, 즉 외식에 대하여서 제자들에게 경고해 주신 내용의 말씀이지요. 구제는 성도들의 위대한 자 의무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구제할 때에 사람들이 많은 거리나 시장 한복판에서 나팔을 불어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그 앞에서 구제에 대한 내용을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칭찬을 듣고 인기를 얻으려는 것입니다. 그들로부터 박수를 받으려고, 자, 환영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제를 할 때는 이렇게 외식하는 자들이 하는 것 같이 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하나님 앞에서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고 삼 절과 사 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이웃이나 가난한 자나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서 돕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습니까? 예, 구제하는 일에 은밀한 중에 이 일을 향할 수 있는 자, 단체가 되어지고 교회가 되어지고 또 정말로 예, 개인적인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하루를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자, 하나님이 보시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께로부터 칭찬과 상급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말씀의 중심에서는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결국 사람이 보도록 외식하며 드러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보시도록 은밀하게 행할 것인가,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신앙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피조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것이 경건의 삶이 되어줄 수 있고 말씀과 기도와 거룩함의 삶이 되어줘서 코람데오의 신앙, 하나님 앞에서의 날마다 두렵고 떨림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축복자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기억하며 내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갚아주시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에 또 우리의 구제와 그리고 선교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는 자기의 영광을 받기 위하여서 사람들의 박수를 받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힘이 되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저희들 더욱더 겸손하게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신앙 속에 하나님이 보시도록 행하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가서 장차 받을 상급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서 있으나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사람과 시선을 맞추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시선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서기관과 대제사장들 그리고 저들은 회당과 거리에서 사람을 모아놓고 그리고 나팔을 불면서 구제하고 금식했다고 했습니다. 외식을 벗고 그리고 정말로 성결함으로 옷을 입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할 수 있고 진실한 자가 되어줄 수 있는 믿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서기관들의 제사장들의 잘못되어진 것을 경고하심 속에 있는 줄로 믿사오니 주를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주의 백성들이 때때로 여러 가지 많은 환난을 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구제할 때에 그리고 또한 아버지 여러 가지 전쟁 중에 있는 많은 아버지 고통당하는 자를 위해서 선교할 때에 하나님 은밀한 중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애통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 옥합을 깨뜨려 드릴 때에 하나님 저들의 삶 속에 풍성하도록 자녀와 후손들의 삶이 형통하도록 그리고 환난과 전쟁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이 말씀 하나님 우리 마음판에 다시 한번 깊이 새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